천연 양파 마늘 음료로 기침 해소하기. 기침은 면역력이 호흡기에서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발견했을 때 나타나는 불편한 증상이다. 기침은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는 세균 및 외부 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폐에서 공기가 폭발적으로 배출되는 방어 기제이다. 보통 과도한 가래, 막힘, 인후염을 동반한다. 또한 심한 기침은 종종 눈 자극감, 두통, 전신 권태감과 함께 오기도 한다. 좋은 소식은 몇 가지 천연 치료제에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회복을 촉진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다. 이 글에서는 양파와 마늘의 치유 효과를 활용한 기침 치료법을 소개한다. 기침을 해소하는 천연 양파 마늘 음료. 이 천연 양파 마늘 음료는 항생 성분이 있는 고대의 치료법이다. 양파와 마늘이 흡수되면 기침의 심각성이 완화된다. 여기에 농축되어 함유된 소염, 거담, 항바이러스 성분은 감기 및 독감에 걸렸을 때 호흡기를 청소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다. 양파와 마늘은 둘 다 알리신이라고 불리는 물질이 풍부하다. 독특한 풍미에 더해 알리신은 강력한 약효를 제공한다. 기침 해소를 위한 양파의 효능. 양파는 요리에서 가장 자주 사용되는 채소 중 하나이다. 이것이 요리에 제공하는 효능뿐만 아니라 건강에 도움이 되는 높은 영양가 때문이기도 하다. 양파는 비타민, 무기질, 항산화제의 엄청난 원천으로 수년간 두드러져 왔다. 이런 성분들은 체내에 흡수되면 면역력과 체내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과정을 강화한다. 게다가 양파의 황 성분은 강력한 항생 및 소염을 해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로 인한 질병을 치료하는 데 이상적이다. 이는 점액 용해 및 거담 작용을 해 기침을 치료하고 가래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호흡기를 위한 천연 강장제이며 염증을 완화하고 정화를 촉진하기도 한다. 기침 해소를 위한 마늘의 효능. 마늘은 수세기 동안 전세계적으로 수백 개의 문화권의 일부가 되었다.
마늘의 매콤한 풍미와 영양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 재료를 식단에 빼놓을 수 없게 만들었다. 특히 마늘은 항생 및 거담 작용으로 두드러지므로 기침을 유발하는 세균 제거에 도움이 된다. 소염 작용에 더해 이런 특성들은 호흡기의 정화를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한다. 게다가 이것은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파괴하는 항체의 생성량을 늘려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천연 양파 마늘 치료제 만드는 방법. 천연 양파 마늘 음료는 만들기가 아주 쉽다. 다른 시판 기침 치료제와는 달리 부작용을 유발하지 않는다. 이 음료가 기침을 위한 기적의 치료제는 아닐 수 있지만 증상을 완화하는 데 뛰어난 보완제가 될 수 있다. 재료: 물 두 컵, 중간 크기의 양파 이분의 일 개, 생마늘 두 통. 만드는 방법. 먼저 물을 팬에 넣고 중불에 끓인다. 양파를 다지고 마늘을 썬다. 물이 끓으면 양파와 마늘을 넣는다. 불을 줄이고 이에서 삼 분간 끓인다. 마실 수 있을 때까지 실온에서 식힌다. 거른 다음 마신다. 마시는 방법. 최대한 뜨거운 상태로 반 컵을 한 모금씩 마신다. 기침이나 막힘이 느껴질 때 바로 마신다. 증상의 정도에 따라 하루에 삼에서 사 회 마신다. 증상이 편안해질 때까지 이것을 습관적인 치료로 반복한다. 이 강력한 천연 치료제를 시도해볼 준비가 되었는가? 아직 마셔본 적이 없는데 기침 때문에 괴롭다면 이 음료를 마셔보고 그 효능을 한번 느껴보자.